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유월 십일 케이비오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삼성은 뷰캐넌이 선발 등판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키움을 상대로 육 점 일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호투하면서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두산을 상대로 오 실점을 하면서 패했지만 한 경기 만에 만회했습니다. 뷰캐넌은 다양한 구종을 던지지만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제구가 잘 될 때 경기 내용이 좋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피안타율은 이 할 이 푼에 불과했으며 뷰캐넌은 올 시즌 좌타자를 상대로 체인지업을 효과적으로 구사하면서 장타 허용을 줄이고 있습니다. 올 시즌 뷰캐넌의 좌타 상대 피장타율은 이 할 구 푼 칠 리에 불과합니다. 올해 좌타자에게는 홈런을 한 개만 허용했고 좌타자가 많은 기아를 상대로 매치업이 좋습니다. 기아는 임기영이 선발 등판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엘지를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지만 승리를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아쉬운 결과였는데 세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 중이고 직구의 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전과는 달리 직구의 비중을 늘려도 장타 허용이 적습니다. 최근 체인지업의 비중을 줄이면서도 성적이 좋은 것도 직구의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임기영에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우타자이고 언더 투수이지만 우타자를 상대로 성적이 썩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우타자를 상대로 피안타율이 이 할 팔 푼 사 리로 높고 피오피에스가 칠 할 사 푼 오 리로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삼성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아무래도 임기영이 우타자를 상대로 장타 허용이 많다는 점이 걸리며 이번 경기는 득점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장타 한두 개가 승부를 결정지을 전망이며 삼성의 승리와 저득점을 추천드립니다. 매일 공유되는 프로토 고배당 최종 조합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롯데 자이언츠와 두산 베어스의 경기입니다. 롯데는 이번 경기 박세웅이 선발 등판합니다. 이번 시즌 열 경기에 나와 삼 승 삼 패 사 점 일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직전 등판이었던 케이티와의 경기에서는 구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는데 일곱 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동안 볼넷을 단 세 개만 내줬을 정도로 투구 내용이 좋았습니다. 이번 시즌 두산과의 한 차례 맞대결에서는 육 이닝 동안 삼 실점을 기록했지만 두산의 타격감이 살아난 만큼 승리 투수가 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두산은 이번 경기 최원준이 선발로 나섭니다. 이번 시즌 열 경기에 나와 육 승과 이 점 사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등판이었던 신세계와의 경기에서는 육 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했는데 볼넷을 단 한 개만 내줄 정도로 제구가 안정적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롯데와의 한 차례 맞대결에서는 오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나쁘지 않았던 만큼 호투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의 화력이 매섭기는 하지만 이는 두산 역시 마찬가지이며 불펜이 불안하기는 하지만 최원준의 컨디션이 좋은 가운데 박세웅과 비교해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의 타선이 롯데와 비교해 좀 더 고른 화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역시 두산의 우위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안정감에서 우위에 있는 두산이 핸디승 역시 챙길 것으로 보이며 두 팀의 선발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만큼 저득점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케이비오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